A 형 들어올라한다.
스나 다운이다잉.
아, 클인데? 방박
A다. 이건 A다. 그러면 이건 A다.
언사 밑에. 언사 밑에.
이거 아니 방방만 딱 지켜주면 될 것 같은데.
A 하나, A 둘, A 둘,
어, A 봐, A, A, A.
나이스. 오고 있어. 다 붙었어.
설대기 동기. 설계 동기. 나이스.
A, I, A, I.
빠졌나 본데.
이거 우리 언더 봤나? 뒷길이나 농구장 조심해.
어, 뒷길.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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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다운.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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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나? 삐쇼 째는 중.
나 쌤 모른다. 나이스, 쌤 몰라 나.
삐쇼 다운.
어, 이거 헤드라인 좋다잉. 언더 모르지?
시가 볼게.
어, 언더밖에 없지 않아? 너 언더 나온 거 없어 지금. 아닌데?
에이 에이 에이. 아 뭐야, 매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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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어, 여기까지 와있네.
밑에도 있다.
아래 땅, 아래 땅, 아래 땅. 내추럴 필이래.
A 코스나.
A 개필해. A 코스나 개필해.
나쭉 밀든가.
어, 밀자 빨리. 하나 더 온다. 하나 더 온다. 뒤에 봐줘. 뒤에 봐줘, 뒤에 봐줘. 내가 설악게 해주나 째줘.
맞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리드브랑 공짜로 주는 거?
그래?
응. 50개 주잖아, 한 달에.
여기 타고 있다? 우리 삐슬 한 명.
어디 갔어?
와, 존나 빨리 왔는데.
라온 TV. TV 라온 TV.
어이, 어이. 야.
개방 하나 썼어. 빠졌어 하나.
잠깐만.
둘 다운. 이런 족밥들한테 안 집니다. 근데 B를 모르겠다 얘들아. B가 좀 뚫려. 이거 아까 아, 그래? 이거 하나 계삼에서 쌀방. B B B. 어, 거기 사람만 있어. 뒤졌노.
두명 넘어갔다 이미.
둘 다운.
응.
그 개방 같은.
개방.
개방에서 개끝 뗀다. 와, P40.
개끝 뗀다, 개끝 뗀다.
따가졌다.
많다.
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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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고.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스나피 30, 스나피 30. 척스나. 반피 하나 다운. 척스나 필. 필, 필 다운. 에런클, 에런클.
생겼지.
오빡디, 오빡디.
다운. 다운. 아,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하나 하나 불러. 아니 내쇼. 내쇼 내쇼. 나이스. 예삐 예삐 목욕탕 목욕탕 치. 나이스.
그동안 뭐하고 지냈어?
어 뭐야? 개 신기하네.
베란다 스나의 A9 왼쪽.
환자 에코.
아, 나이스.
뭐야?
요거지.
잘한다. 뭐하는 사람이야?
그동안 뭐하고 지냈어?
일라 일라.
야, 필! 스나이프스 필! 이거 하나 필인데.
철다리 철다리. 나이스 철다리.
아저 쓰나드 씨발 더블 안 나오네.
기둥, 기둥, 기둥,
아, 형은 포지 잡으면 되겠다.
P50 P50 P50.
사람들은 나한테 핵쟁이 핵쟁이 이러고 있겠지?
P54가.
핵쟁이 방송 켰네, 핵쟁이 방송 켰네 그러겠지?
차고지 차고지 차고지.
여러분들 아니에요.
P30.
빨령들아.
나이스.
아니 뭐 자꾸 핵쟁이 핵쟁이 거려.
한 명 앞에 있습니다. 설대에 있습니다. 둘은 뒤에 있습니다. 전진 나왔습니다. 뒤치 빨리 와주셔야 됩니다.
<laughs> 존나 웃기네, 씨발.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집에 왔다 와 있다.
이게다. 아, 그냥 돌게. 존나 크게 빠르게.
아, 총 갈고 싶다. 씨발 좆됐노.
B계단 하나 더 있어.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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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따길, 피따길.
나이스.
나이스 모닝.
아, 씨발. 아, 아다리 존나 안 맞네, 쟤랑.
진짜 전자 폭이 엄청 오냐?
전대스나? 전대스나? 아, 전대 다운. 전대 먹어도 돼. 아, 쏘리.
우리가 더 잘해.
야, 라이브 틀어줘.
오케이, 기다려봐. 폭, 폭, 폭. 아이고. 있다, 나와있다, 나와있다.
시장 클리어, 시장 클, 시장 클.
자, 싸워줘봐. 싸 좀, 싸 좀. 인도야, 싸 좀. 아, 못 던져.
오면 줄게, 스나 오면 줄게. 나 시장 삼거리.
여기 있어.
하나 줘봐.
얘야, 시장이야? 시장으로 와봐.
아, 임도 이 새끼 옆에 있는데. 어. 나 몰라.
나이스.
마이크 좀 켜주시겠어요?
네?
강거래.
뒤에다, 뒤, 뒤. 다운, 다운, 다운.
P40.
다운이야, 다운. 뒤에는.
아.
항상 어두워.
아.
계단 없고. 얘 어딨냐?
야야야, 마이크.
상거리.
일단 다 박스.
모자비 가시고.
나이스.
하나 더 있었어요.
사운드. 어, 하나 오케이 사운드 방금. 맞다.
와라.
같이 오겠다. 나이스. 사이가 뭐야? 사이가 너.
아, 씨발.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아, 도박할게, 형들. 나 PD야, 미안해. 자리가 안 좋은 건 아는데.
괜찮아, 괜찮아.
쩔수야, 쩔수.
나!
나이스.
어!
레드팀 승리.
대방 하나 더. 창방, 창방.
B부대 있고. B롱 B롱 B롱도 있었다. B롱 스나다. B롱 스나다. 거기에 창방이래.
A 설때 조심.
A 설중.
A 설했다.
오, 1대1.
A.
한발 셌어. 이거 에방이나 날개 조심해. 에방. 11. 이거 시간 늦거든 어차피. 나이스.
없어 얘들 상대 쓴 없어.
나온다 나온다.
저 밑에 연막 누가 깐 거야?
야 농구 B 설대로. 하나 B 설대로 갔어. 센칠에 B 설대. A 달려 A 달려. 센칠에 B 설대거든. A 달려야 돼.
언더 하나 더, 언더 하나, 라스트 언더야, 언더야, 라스트 언더야.
언더 또 있다고?
언더였어. 어, 언더였어. 나 언더 한 대 맞았어.
아닌데?
아니야?
어 뒤에서 오던데? 언더 째고 있으니까.
언더 다운이야? 누가 잡았어?
내가 잡았어 너.
삐롱 라플. 깜짝아.
센 들어왔다. 센이 센이 P40.
센이 했어?
아, 그냥 아니야, 그냥 아니야.
다른 얘네?
그냥 아니야.
한번 뭐야?
피 하나 있어.
적배 먹었는데.
빠졌다 빠졌다.
삐롱 라플 삐롱 라플 삐롱 라플 뛴다. 아 미안. 원하다리야.
신전 신전 신전.
라플 하나 뺐어. 라플 하나 뺐어.
신전 1층 신전.
신전 1층에 B 살 때. 신전 1층에 B 살 때. B 살 때 다운.
신전이었어.
몰라 얘.
얘가 P40일 거야.
나 필이야.
얘가 P40일걸?
B B B 들어왔다 B 들어왔다 B 들어왔다.
수고했어.
수고했어.
블루팀 승리.
나 지금 로켓에서 에브대 지금 우유통 본중.
이거 쇼폭 하나 빠졌어요.
야 우유통 붙었다. 우유통 붙었다. 우유통.
수류탄 투척! 좀 화끈할 거야.
다운.
하나 다운. 풀 다운.
너 원샷 뭐야? 어, 지랄하고 있네, 씨발. 여기서 주고. 세는 아니야, 세는 아니야? 세는 몰라, 이제.
내가 이거 갈게.
오케이.
벙커폭 하나 날라왔어 또.
쌍문 다운. 나이스.
어, 형 애쇼 많다, 애쇼 많다.
애쇼 많다, 애쇼 많다. 애쇼 맞다. 애쇼 둘, 애쇼 둘 이상. 애쇼 세 명, 애쇼 세 명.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반피 있다, 반피.
다운이야, 하나.
나이스.
아,
반피 다운.
나이스.
애쇼 스나까지, 스나.
나이스.
애쇼 스나, 애쇼 스나, 애쇼 스나. 애쇼 스나, 애쇼 계단.
아, 천천히.
P1, P1, P1.
아니, 뒤에.
P15, 애쇼 P15.
나이스.
나이스.
맞다.
와, 게임 지린다.